안녕하세요. Michelin Guide 민쿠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고기국수로 유명한 맛집 두 곳을 비교해보려 합니다. 두 곳은 바로 웨이팅 끝판왕 효태국수와 소면의 부드러움 파도국수입니다. 자, 그럼 먼저 효태국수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효태국수는 제주시 삼도일동에 위치해 있으며 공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참고로 재료 조기 소진으로 한 번은 가보고 먹지 못했던 곳으로 12시 이전 방문하심을 추천드립니다. 11시 조금 넘어서 방문했는데 웨이팅이 한가득입니다. 안에서 선주문하고 대기하는 시스템으로 체계가 잡혀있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키오스크도 깔끔한 게 지체 없이 주문이 가능합니다. 영업시간은 3시까지이나 아까 말씀드렸듯 12시 이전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홀은 큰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좁지도 않습니다. 바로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고기국수 하나, 따로 국밥 하나 주문하였습니다. 고기국수는 면 추가, 고기 추가하여 자체 곱빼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본 반찬은 주시고 추가는 셀프입니다. 기본 반찬은 김치와 깍두기 끝입니다. 먼저 고기국수가 나왔습니다. 면 추가, 고기 추가의 힘으로 양은 상당했습니다. 평소 알고 있는 고기국수의 면발로 아는 맛이 무섭듯 겁먹었습니다. 국물이 진한데 짠맛이 강합니다. 근데 이게 맛있게 짠맛이 강해서 중독성이 기가 막힙니다. 너무 짜다고 느끼실 경우 육수는 따로 없어서 뜨거운 물을 주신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고기가 아주 실하게 들어있습니다. 돔베고기는 정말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 고기에 육수가 스며들어 간이 딱 적당한 게 감칠맛이 끝장납니다. 유부도 들어있는데 신선한 식감을 주는 게 참 좋았습니다. 다음은 따로국밥. 이것도 마찬가지로 간이 좀 센 편입니다. 안에 순대도 있고 고기도 넉넉하니 많이 들어있습니다. 소주를 부르는 맛! 아주 맛있었습니다. 순대도 안이 꽉 차 있었답니다. 국수도 국밥도 모두 깨끗이 클리어 완료! 다음은 파도국수입니다. 멸치국수 전문점으로 독특하게 소면이 들어간 고기국수로 유명한 맛집입니다. 파도국수는 제주시 연동에 위치해 있으며 주차의 경우 가게 앞 마트에 주차하시고 마트에서 물 하나라도 구입하시면 무료로 출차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사실 파도국수는 효태국수 재료 소진 후 발길을 돌려 방문한 곳인데 너무 맛있어서 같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메뉴판입니다. 메뉴가 다양한데요. 저희는 우측에 보이는 세트 메뉴를 시켰습니다. 해장고기국수 2개와 잔치고기 소자 세트를 시켰답니다. 기본 반찬은 고추, 김치, 깍두기로 간단합니다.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얼큰한 느낌이 메뉴명처럼 해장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고기도 많고 해장의 아이콘 콩나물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곱빼기를 시켰습니다. 양이 진짜 너무 많았습니다. 양이 정말 미쳤습니다. 보통도 정말 많은데 곱빼기는 먹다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다음은 잔치고기입니다. 돔베고기는 역시 사랑입니다. 비계와 살코기의 조화가 너무 좋아요. 소스도 두 가지가 나오는데 고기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고추장 소스에도 먹어보고 콩나물과도 먹어보고 소금과도 먹어보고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습니다. 국물은 차마 다 먹지 못했지만 내용물은 모두 클리어! 먼저 효태국수 총평입니다. 맛, 양 너무 훌륭합니다. 자극적인 감칠맛 나는 고기국수 끝판왕입니다. 가격은 맛과 양 대비 최고! 웨이팅이 많고 주차가 너무 어려워 분위기는 4점. 그래도 웨이팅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 서비스는 만족했습니다. 다음은 파도국수입니다. 효태국수 대비 충격적인 맛은 덜하였으나 맛있습니다. 양은 최고, 넘사벽입니다. 가격 또한 맛과 양 대비 매우 저렴하다고 느껴집니다. 분위기는 평범, 서비스는 만족스러웠습니다. 두 맛집을 비교하자면 우열을 가리기 어렵습니다. 제주도 가보시면 두 군데 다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의 차이가 있어 완전 다른 음식을 먹는 것 같으므로 다 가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단순히 주관적인 맛집 리뷰는 계속됩니다. 댓글에 추천해주실 맛집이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 땡기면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